일단 지는 거에 안 익숙한 팀이어서 열세 경기 동안 니네 한 경기도 안 졌고 열세 경기 동안 난 니네들이 진짜 자랑스럽게 잘 뛰었다고 생각해. 그리고 오늘 진 거 뭐 이걸 떠나서 열세 경기 동안 니네가 잘한 거에 있어서 니네가 박수 받아야 되고, 근데 오늘 경기 솔직히 난 보고 전반전 아쉬웠어. 왜? 그냥 하나의 아쉬운 실수로 끝났으니까. 근데 후반전은 하나도 안 아쉬워. 뭐가 아쉬운지 모르겠어 나는. 한 골 먹었어, 알아. 근데 왜? 왜 우리가 하려는 걸 안 해? 왜 패스 안 돌려? 뭐 한 골 먹었으면 뭐 사십오 분 동안 끝나냐? 쟤네 장점이 카운터 어택인 거 알고 있잖아. 쟤네 센터백, 풀백, 키 어떻게 이길 거야? 계속 때려넣어. 그러니까 찬스 하나도 안 나. 삼십 분 동안 카운터만 세 개 쳐먹고 끝나고. 근데 뭐해? 마지막 십오 분에 슈팅 한 여섯 개인가 나왔어. 왜? 볼 돌려서. 니네가 잘하는 게 돌리는 거야. 오히려 진짜 난 나은 거 같아. 이렇게 한번 얻어 터진 게 정신들 차리게.